자, 302번 기역부터 먼저 볼게요. 자, B가 A보다 크니까 FB 빼기 FA에서 B-A를 나눠주면 부등호가 안 바뀌죠. 자, 그러면 B-A를 나눠줘서 보니까 이거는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죠. 그러면 A와 B 사이의 평균 변화율인데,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의문을 가져야 돼. Y는 X 이거 왜 줬을까? 이걸 왜 줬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 평균 변화율이든 뭐 순간 변화율이든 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기울기와 관련이 있죠. 그래서 이 친구의 기울기를 한번 살펴보면 y는 x의 기울기는 1이죠. 그러면 이게 기울기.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때? 누가 더 큰지 확인할 수 있지? 그래서 기역은 틀린 겁니다. 실제로는 1이 더 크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니은 가보겠습니다. 자, 계속 그러면 얘를 기울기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자 이거예요. 그러면 얘 잘 보면 F, A분의, 그러니까 A분의 FA인데 그 뒤에 0이 숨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? 근데 잘 보니까 함수값이 0,0이야. 0,0이야. 그럼 F0이 0이다라고 생각하면 이것은 원점과 0,0과 A, FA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라고 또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면 A와 원점을 이어주고 그 다음에 다음 거도 이제 아, 원점과 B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앞에 거가 더 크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니은은 맞는 겁니다. 자, 그럼 디귿 이제 가볼게요. 디귿은 뭐 그냥 확인할 수 있죠. F'A 좀 지우고 할게 다시. 자, F'A는 이렇게 지나고 있는 거고 F'B는 이렇게 지나고 있는 거니까 F'A가 더 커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디귿은 틀렸죠. 자, 리을 볼게요. 자, 리을. F' 하고 루트 AB, 그 다음에 2분의 A 더하기 B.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산술기하 평균. 산술기하. 자, 2분의 A 더하기 B는 2 루트 AB, 아, 2 루트 AB가 아니지. 그냥 루트 AB 요게 성립하죠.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하죠. 근데 지금 A랑 B랑 같지 않거든요. 그럼 그 얘기가 뭐냐면 AB가 같지 않으니까 2분의 A 더하기 B는 무조건 루트 AB보다 큰 겁니다. 지금 AB가 같지 않으니까. 자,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. 루트 AB가 한 이쯤에 있으면 2분의 A 더하기 B는 한 이쯤에 있다라는 소리입니다. 그럼 그때 기울기 비교하라는 거죠. 그래서 앞에 거 기울기는 이렇게 가는 거고 뒤에 거는 이렇게 가니까 앞에 거가 더 커야 되겠다. 그쵸? 자, 그래서 루트 AB가 더 커야 되니까 리을은 맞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답은 니은, 리을.